이제 소싱을 할 때 일단은 전체적으로 내가 이 모든 카테고리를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시작은 어쩔 수 없이 제가 관심 가는 거 위주로, 그리고 도매꾹이 추천해주는 것들 위주로 먼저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쨌든 이 중에서도 어쨌든 눈에 띄는 것들을 먼저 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요 상품 한번 해볼까요? 따뜻한 융털 양말? 따뜻한 융털 양말. 자, 근데요, 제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전에 그랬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가져다가 상품 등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있다고. 실제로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있는지 있죠. <gasps> 56건이나 이 똑같은 것들을 이렇게 똑같이 판매하고 있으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이거는 솔직히 그냥 일을 하는 거예요. 솔직히. 물론 이제 이 도매꾹 이 업체 자체가 요거를 이제 키워드로 잘 했을 경우는 그래도 노출이 돼서 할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게 되면은 같은 상품들을 이렇게 하는데 분명히 이렇게 되면요, 가격 비교해가지고 최저가로 하지 않겠어요? 당연히. 저는 당연히 이 중에서 최저가 이거 사겠네요. 저라도. 그런데 이 안에도 49건이 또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540원, 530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을 거라고요. 근데 이 제품 500원이죠. 이거 10원 뛰기잖아요. 몇십 원 뛰기. 이건 너무 심하다는 거죠. 그러면 과연 이거를 어떻게 팔아야 되는가? 좋아요. 이제 이렇게 박터지는 최저가 경쟁 속에서 저는 어떻게 팔까? 자, 일단 융털 양말, 기모, 고카바, 방한 양말, 양말, 기모, 레깅스, 털. 이런 걸 담아 놓으셨네요. 근데 융털, 고카바? 고카바는 뭐예요? 포근하고 편 보포. 색깔이 여러 개가 있고 융털 기모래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는 발목 양말이잖아요. 그쵸? 어쨌든 그쵸? 발목 양말이죠. 그러면 조 상품을 한번 팔아볼게요. 우선 이 상품들을 올리신 분들이 보면 패션 잡화, 양말, 여성 양말, 중목, 장목 양말이 많이 올리셨네. 볼게요. 패션 잡화, 양말, 여성 양말, 발목, 중목, 수면 이렇게 올리셨는데 아까 융털 기모라 그랬죠? 융털, 예를 들어 좋아. 양말을 쳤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요? 중목 양말, 이게 다 중목 정도라고 하는군요. 그쵸? 중목이네요. 그러면 중목, 장 이렇게 해가지고 1년치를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 겨울 시즌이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뭘 보냐면 저는 또 그 작년 시작 시점하고 그 올해의 지금, 작년에 요 시점 그리고 올해 요 시점이 지금 사실 같은 날이잖아요. 그럼 보면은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더 높아졌죠. 그러니까 네이버 안에서 아무래도 시장이 조금은 더 컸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조금 더 커지고 있구나라는 걸 보게 되고, 사람들은 모바일에서 80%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걸 봐야 되는 게 광고를 할 때 네이버에서 이거 PC로 할 거야, 모바일로 할 거야 이렇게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80%가 모바일에 있는데 굳이 PC까지 광고해서 내가 광고비를 내야 되나 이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는 집중해서 하겠다 하면 모바일만 광고를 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여성분들이 거의 90% 가까이 사시고, 그리고 30, 40대 여성들이 많이 사네요. 그러니까 20대들이 아무래도 열이 많아요. 30, 40대들이 사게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자, 그 상태에서 지금 1년치 키워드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보통 제가 지금 작업을 한다 그러면 저는 이제 1개월 걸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상품명을 실제로 이렇게 끄집어내요. 근데 또 시즌 상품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것만 볼 수가 없는 게, 일단은 중요한 게, 자, 우리가 아직 볼까요? 아까 그랬지만 지금 이거 12월 달에 피크치죠. 근데 아직 피크가 안 온 거예요. 지금. 그쵸? 그럼 여기서 조금 더 피크 치겠죠. 그러면 작년 피크 시즌에 사람들이 뭐라고 쳤는지를 알아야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작년이 지금 11월부터 1월 사이에 사람 1월? 뭐 12월 말까지 볼까요? 작년 10월 말부터 해서 뭐 12월 말까지. 12월 말까지. 18년 12월 말까지 해가지고 보면은 이게 그때 당시에 쳤던 키워드들인 거죠. 한번 보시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시즌 올라갈 때 키워드하고 지금 작년에 키워드가 일단 다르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저는 이제 엑셀 파일에다가 요 작년 시즌 거를 먼저 쭉 뽑아내요. 그리고 나서 요번 시즌 거를 또 왜 또 봐야 되냐면, 지금 이제 유튜버라든지 인플루언서들이 어떤 제품을 이제 리뷰를 하면서 그 제품을 띄우는 닉네임 같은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그런 기모 융털 양말 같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뭐 아무튼 뭐 포근이 양말 이렇게 뭔가 누군가 나와서 했다고 쳐요. 그러면 갑자기 그 포근이 양말이라는 키워드가 막 쳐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넣은 사람은 진짜 솔직히 빨리 대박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걸 못 잡아내고 노멀한 키워드로만 하신 분들은 그냥 노멀하게 경쟁 많이 하는 속에서 광고로 열심히 띄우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있으니까 이 키워드를 얼마나 잘 잡느냐에 따라서 사실 매출이 스마트 스토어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은 1에서 25페이지까지 있잖아요. 기왕이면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25페이지 그 정도 열정을 저는 하긴 하는데 1에서 25페이지까지 키워드들을 전부 다 찾아요. 그러니까 내 상품에 예를 들면 내가 아직 난 이걸 하겠다고 결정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팔까 말까 고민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저거에 해당되는 것들을 키워드를 일단 다 뽑아봐요. 양말, 여성 양말, 여자 양말, 겨울 양말 이렇게 치다 보면요. 치다가 느껴져요. 아, 이게 괜찮네. 또는 크리스마스 융털 양말, 그쵸? 아까 융털, 기모 융털이었죠? 골지. 그 다음에 울 양말, 스타킹 양말, 스타킹 양말, 보카시 패션, 무지. 아까 그거 무지죠? 무지 양말. 그 다음에 여성 골지, 라코스테 여성 패션 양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하나만 더 할게요. 여자 긴 양말, 여성 장목 양말. 이걸 사람들이 키워드로 친다고? 희한하네. 장목 양말, 여자 패션 양말, 방한 양말. 키워드 많네요. 이런 키워드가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이걸 또 세트로도 팔 수 있으니까 양말 세트, 글리터, 롱, 융 양말, 펄도 있나 보다. 기모 스타킹 양말, 학생 양말, 여자 검정 양말, 흰 양말. 예를 들면 내가 검정색이 있었다면 여자 검정 양말까지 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내려가서 지금 이 키워드들을 다 찾는데 분명히 이 첫 번째에서 나오는 키워드들은 내가 쓰지 못하는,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핵심적으로 하기에는 너무 큰 키워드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이 보시면 뭐 뻔할 뻔짜니까 기모 양말 한번 볼까요? 기모 양말, 기모 양말 이런 거 보세요. 검색은 11,000건을 하는데 상품이 75,000건이잖아요. 경쟁이 6.65. 그리고 그러면 예를 들면 좀 더 위에 있었는데 겨울 양말 이런 건 어떨까요? 겨울 양말 보시면 18,000건을 치는데 21만. 경쟁 강도 이렇게는 너무 크다는 거죠. 그러면 그 아래는요? 그러면요? 융털은요? 융털. 오! 낫죠. 훨씬 낫죠. 물론 4,300건밖에 안 치는데 상품수 13,000건의 경쟁 강도 3 정도면 그래도 우리가 도전해 볼 만은 해요. 왜냐하면 이 43,000건이 이 43,000건에 이 13,000건 중에 내가 보여주는 게 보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더 큰 시장이 있기는 하지만 이 시장을 한 번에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상태에서 요런 키워드들, 예를 들면 그래도 총 검색수가 제가 보니까 3,000 이하 건은 솔직히 좀 3,000 이하 건은 너무 작은 키워드고, 근데 예를 들면 지금은 작은데 점점 커질 수 있는 뭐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아신다고 하면 쓸 수도 있는데, 기왕이면은 그래도 한 3,000건 이상, 2, 3,000건 이상 되는 것 중에서 요런 정도 경쟁 강도 한 0에서 2, 3 정도까지를 봐서 할 수 있지 않나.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좀 괜찮지 않나. 융털 양말이 아까 그거였죠? 이 정도에서 제가 예를 들면 이렇게 봤을 때 지금 가격대가 요분이 550원, 780원. 대체로 다행히 그래도 1000원대까지는 형성돼 있죠. 아까 똑같은 거 550원으로 올라왔네. 그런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걸 수도 있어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걸 수 있다는 거예요. 제 말은. 이게 네 개가 다 같은 걸 수도 있어요. 알고 보면. 그런데 중요한 건 사람들은 요게 똑같은 사진, 아까 이렇게 똑같은 사진은 똑같은 걸로 보지만 이렇게 사진을 새로 찍으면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모아서 이렇게 다시 재촬영해서 뭔가 한다고 하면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고, 어쨌든 지금 그런 이미지는 빼고 가격을 봤을 때 광고 빼고 나머지 한 500원에서 1000원 사이가 되네요. 그쵸? 그러면은 저라면 한 그래도 700, 800원까지는 700, 800원 또는 한 800, 900원, 800원 선에서 한번 팔아볼까요? 800원 선에서 뭔가 얘네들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럼 도매꾹에서 얼마였어요? 500원. 500원에 800원, 300원 띠를 과연 해야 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시장을 잘 몰라서. 근데 300원 띠기라도 많이 팔린다고만 하면 뭐 할 수도 있겠죠? 솔직히 저는 안 하고 싶긴 하네요. 그래도 만약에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 하면, 그렇다 하면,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오냐면, 아까 이제 요거는 작년 걸로 했던 거니까 또 다시 요번 1개월 걸로 다시 한번 볼게요. 순위가 조금씩은 바뀌어요. 그런데 여기서 겨울 양말 기모, 니트, 울, 앙고라, 골지. 그런데 비슷하죠? 거의 비슷해요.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머릿속에 있는 걸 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팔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럼 이제 상품명을 결정해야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저거를 키워드를 자, 저 애들을 같이 다 넣어야 돼요. 나는 핵심이 저는 융털 양말이잖아요. 아닌가? 양털 양말이었는가? <laughs> 볼까요? 융털이었구나. 융털. 볼게요. 융털 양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띄우세요. 그러면 융털에도 잡히고 양말에도 잡혀요. 그리고 융털 여성 양말, 그러면 융털 양말, 여성 양말, 융털 여성 양말도 잡히고요. 융털 여성 겨울 양말 띄면 이거에도 잘 걸리고요. 겨울 무지 양말 이렇게 하면 걸리고요. 또 장목 양말, 장목 패션 양말, 그리고 양말 세트 할 거면 세트. 그 다음에 융털 기모잖아요. 융털 기모 하고 여기 방한 양말까지 잡아볼까 봐요. 겨울 방한. 이거를 그러니까 보통 여기 키워드에서 핵심을 앞에 빼라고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빼기는 빼는데 이거를 요렇게 하면은 로봇이 제 거를 앞에 빼주겠죠. 그런데 요 로봇이 다가 아니라 결국 고객도 읽잖아요. 근데 고객은 사실 상품명보다 썸네일을 먼저 보니까 썸네일은 내가 다시 그 샘플 구매를 해서 뭔가 나만의 어떤 스타일을 넣어서 상품 촬영을 하는 걸 전제로 하고 상품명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내가 여기서 이제 핵심적으로 잡는 거 융털 하나 빼, 융털 기모는 좀 앞으로 빼고 나머지 배치를 할 때 융털, 기모, 여성, 겨울, 방한, 무지, 장목, 패션, 양말. 이게 말이 되는지, 사람이 읽었을 때 어색한지. 융털, 여성, 겨울, 융털 아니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뭐 융털, 기모, 여성, 여성, 융털, 기모 아니면 여성, 여성이 지금 상의 잡혀 있으니까 그래도 여성을 앞에 놓을게요. 그러면 여성, 겨울, 겨울이랑 방한은 같이 묶고 겨울, 방한, 장목, 무지, 패션 양말 이렇게 한번 해볼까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한 850원 선에서 팔면은 제가 볼 때는 사람들이 보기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990원까지도 실제로 여기서 했기 때문에. 아니면 보통은 요 정도면은 이건 길이감이 틀리고 일단 이 안에서 색깔 있는 애들이 아직 별로 없잖아요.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도매꾹에서 파는 거라고 다 갖다 옮기면서 그대로 copy and paste 하지 마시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키워드로 실제로 치는 것들을 상품명을 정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판매하겠다고 결정을 하고, 한 가지만 더 할까요? 죄송한데. 이 상품명이에요. 그러면 얘를 남아야지 팔 거 아니에요. 남지도 않는데 어떻게 팔 거예요. 그래서 볼게요. 일단은 제가 이제 이거 판매가 한 850원 잡았죠? 판매가 850원. 그랬을 때 얘 제품 원가가 500원이었죠. 그쵸? 그 다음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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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원이었죠. 그 다음에 택배비는 제가 고객한테 받을 거고요. 그러면 택배비는 그렇지만 제가 2,500원인데 예를 들면 박스비나 기타 여러 부자재 한 300원 들어간다. 그러면 300원에 그런 물류비, 물류라고 할게요. 물류비 넣고 그 다음에 수수료. 저는 되게 사실 조금 크게 해요. 일부러 수수료를 6%까지 넣어요. 일부러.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고객한테 제가 포인트 줄 수 있죠. 리뷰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저 예를 들면 요 포토 리뷰나 텍스트 리뷰를 하면 네이버가 50원, 150원 이런 거 기본 무료 주지만 내가 조금 더 추가로 포토 리뷰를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한 100원을 더 쏜다. 그러면 그것까지 비용으로 넣은 다음에 그렇게 했을 때 실제 여기서 원가 빼고 물류비 빼고 수수료 빼고 포인트를 빼고 남는 게 없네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수익. 그리고 또 뭐냐면 부가세를 빼야 돼요. 그러면 너무 많이 안 남죠? 그러면 990원. 네. 1200원. 그러면 1200원에 이 제품 이거 팔 수 있을까요? 100원 수익 남고? 근데 만약에 제가 정말 이 상태라고 하면 저라면은 이거는 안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는 이런 거 있어요. 이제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뭐 예를 들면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구성을 조금 그래도 다양화시켜 보고 싶어 라고 해서 할 때 요런 거를 할 수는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게 무슨 종합몰도 아니고 우리가 굳이 이런 제품을 그렇게 낮은 단가에 팔게 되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적어도 이게 실질적으로 좋아요. 만약에 물류비에서 나는 그러면 괜찮아 라고 생각해서 해도 한 400원 선 남고 내가 팔겠다고 하면 이것만 파는 건 아니니까 해볼만 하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아까 그런 키워드라든지 그런 상태에서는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요것만 하기는 좀, 요것만 봤을 때 그렇게 좋은 건가? 볼까요? 수익률이? 너무 금액으로 봐서 그런가?
수익률이 34%면 괜찮네요. 이렇게 보면 또. 네. 그러니까 만약에 1200원까지는 내가 팔 수 있으면 괜찮은데, 나 진짜 사실 팔고 싶은 거 850원이잖아요. 그럼 850원에 팔고 싶은데 이게 수익이 114원, 13%밖에 안 나오는데 나 이거 팔아야겠다고 할 때는 저 같으면은 여기다가 연락해가지고 얘를 깎아야죠. 그쵸? 예를 들면은 방법은 여러 대량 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깎는다거나 이렇게 깎아서 수익을 보든지, 아니면 얘를 못 깎으면 얘 판매 가격을 높아서 상품 사진이나 이런 걸 차별화를 해서 팔게 되든지, 어쨌든 수익은 그래도 한 25에서 30 이상은 나와줘야지. 여기다 광고 지금 안 치는 거지 광고까지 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판단해보지 않고 이거 내가 내 눈에 보기에 되게 괜찮은데, 그러고선 키워드도 괜찮은데 여기까지 계산도 안 해보고서는 우리가 그렇게 상품을 등록을 하면 당연히 점점 뭔가 열심히 하는데 마진은 없고 팔아도 남는 것도 없는 것 같고 너무 힘 빠지는 것 같고 그런 상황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이제 상품을 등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